우와, 와, 예쁘다.
가위 손대지 마세요!
아, 갑자기 소리 질러서 놀랬잖아요.
아씨, 큰일 났네. 그러게 왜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요? 미용하는 사람들한테 가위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? 아니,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면서 뭘 하겠다는 거야.
죄송해요.
아씨, 날 다 나간 것 같은데.
제가 당장은 어려운데 꼭 열심히 일해서 똑같은 걸로 사드릴게요.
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요? 400만 원이 넘어가요.
네? 400만 원이요? 아니, 무슨 가위가 그렇게 비싸요? 죄송합니다.
아니, 뭐 저한테 죄송할 건 아니고,
네? 경태님 거 아니었어요?
아, 제 건 아니고. 아, 이거 알면 매장 뒤집어질 텐데. 그 쌤 성격 장난 아니라 진짜.
저 그럼 어떡하죠? 저 좀 살려주세요. 네? 이제 어쩌시려고요?
지워봐야죠.
그게 가능해요?
일단 해봐야죠. 아, 망했다.
그 비밀번호 몰라요? 이제 어쩌죠?
종교 있어요?
네?
기도합시다. 오늘 고생 많았어요.
아니에요. 저보다 더 고생 많으셨죠.
내일부터 진짜 출근이네요.
네. 벌써 긴장되는데요.
별일 있겠어요. 들어가세요.
네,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저 근데
네?
아, 아니에요.
조심히 들어가세요.
그럼 밀면 안 돼.
사실 밀어요?
혹시 새로 들어온 인턴?
아, 네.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가워요.
자, 좋은 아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아침 조회 전달사항 특별한 건 없고 오늘 새로운 인턴 친구 소개할게요. 자, 시현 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네, 신입 인턴 김시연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자, 박수!
시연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 27살이에요. 저 쥐띠입니다.
어, 시현 씨 쥐띠예요? 나 고양이 띠인데. 조심해야겠네.
<laughs>
그러고 보니 민지쌤보다 시현 씨가 나이가 더 많네요. 오, 재밌겠다.
가만히 좀 있어.
왜 뭐가 어때서 잡아먹을 수도 있지.
늦어서 죄송합니다.
아, 존나 짜증나지 않냐?
민지쌤, 오늘도 역시 또 지각하셨네요.
좀 늦을 거라고 문자했잖아요.
맨날 똑같은 문자. 문자 내용이라도 좀 바꾸죠.
노력해볼게요. 어? 뉴페이스네? 누구?
새로운 인턴.
어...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김시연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도 잘 부탁해요. 그럼 오늘부터 제가 쓰면 되는 거죠?
저 싸가지.
민지쌤이 앞으로 잘 가르쳐주세요. 자, 그럼 오늘 아침 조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위치로!
일 안 해요?
뭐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
무전기부터 차게 따라와요.
네?
민지쌤, 혹시 민지쌤 쓰는 가위 어디 거야?
가위요? 그건 왜요?
아, 나 지금 쓰는 가위가 오래돼서 바꾸려고 하는데 이왕 바꾸는 거 좋은 걸로 바꾸고 싶어서. 전에 왜 민지쌤이 쓰는 가위 엄청 좋다고 했었잖아.
근데 제 걸로 사기엔 많이 부담스러우실 텐데. 괜찮겠어요? 생각보다 많이 비싸서. 그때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.
어, 한 번 사면 일 그만둘 때까지 쓰니까 투자라고 생각하지 뭐.
제가 나영쌤 매출 안 좋은 거 잘 아니까 걱정이 돼서 그래요. 지금 가위에 신경 쓸 때가 아니지 않나? 매출 안 좋은 게 가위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.
그렇게 걱정해줄 정도는 아닌데. 걱정은 고마운데 가위 브랜드만 알려줘.
죄송해요, 쌤. 저는 한 매장에서 다른 사람이 같은 가위 쓰는 게 싫어서.
출근하면 이렇게 수건부터 정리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시연 씨는 주로 지하에서 일하시게 될 거니까 위에서 별다른 콜이 없으면 계속 지하에 계시면 될 거예요.
네. 저 별일 없겠죠?
어제 기도하고 잤어요?
깜빡했는데?
지금이라도 해요.
역시 그게 낫겠죠?
아, 어젠 어디서 잤어요?
네?
아직 집 못 구했다고 들은 것 같아서.
아, 저 친구 집에서 잤어요. 왜요? 뭐, 걱정되세요?
아니요. 날도 추운데 또 어디 벤치에서 마네킹 머리 흔들다가 신고당할까 봐 해서 물어본 거예요.
세상에, 뭐 그런 미친 여자가 있어요?
아, 그리고 좀 전에 민지쌤이 위에서 말한 건 신경 쓰지 마세요. 원래 그런 사람이라. 다들 이제 그러려니 해요.
네. 그리고 고마워요. 아니, 바쁘실 텐데 이렇게 도와도 주시고.
아니에요, 이 정도야 뭐. 어차피 저도 해야 될 일인데요, 뭐.
경태야, 예약자 명단 정리 다 됐어?
네, 이것만 마무리하고 가져다 드릴게요.
빨리 좀 부탁할게.
네.
저 혹시 인턴이세요?
네.
왜요?
아니, 디자이너가 아니고요?
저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?
와, 와, 씨, 어, 배신감.
왜죠?
아니, 아무렇지도 않게 막 사람 일 엄청 시키고, 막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 엄청 하고, 눈치도 엄청 주고. 아니, 같은 인턴끼리 어떻게 그래요?
그래도 내가 선배인데.
아니, 뭐, 꼰대세요?
꼰대라뇨. 애초에 속인 적이 없는데.
그니까 뭐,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, 왜 이렇게 찝찝하지?
화이팅!
송중기는 이런 스타일로 그럼 진행할게요. 경태님, 우선 샴푸 먼저 진행할게요.
네. 이쪽으로 오세요. 아이고, 저렇게 느릿하셔서 어쩐데.
예?
아, 아니에요. 시현 씨, 이쪽으로 오셔서 저 좀 도와주세요.
아, 네. 뭐 하면 될까요?
일단 샴푸하는 거 보면서 대기하시면 돼요. 물 온도 괜찮으세요?
아이고, 예. 완전 무릉도원이네, 예.
네? 아니, 물 온도 괜찮으시냐고요?
아, 예. 아, 예. <laughs> 어, 부럽네.